환경부가 4대강 사업을 평가하기 위해 지난해 12월부터 낙동강 하류 합천창녕보의 수문을 열었는데요. 이 수문을 열자 4대강 사업으로 자취를 감췄던 생태 공간인 모래톱이 다시 생겨났고 철새들도 다시 낙동강을 찾고 있습니다. 이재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낙동강 하류 지점의 합천창녕보 부근. 4대강 사업 이후로는 이 일대에서 찾아보기 힘들었던 모래톱이 강 줄기를 따라 곳곳에서 선명하게 보입니다. 환경부가 4대강 사업 평가를 위해 지난해 12월부터 합천창녕보 수문을 열자 모래톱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각종 철새들은 물론 멸종위기 1급인 흰꼬리 수리와 천연기념물인 독수리도 다시 낙동강을 찾고 있습니다.
강에서의 모래톱은 동물들에게는 터전, 삶의 터전이고 그리고 수질에 있어서는 정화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순기능적 역할을 한다라고.
환경단체는 본격적인 모내기가 시작되기 전인 4월 말까지 수문 개방을 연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겨울 철새들이 북상하고 있는 이때 수문을 다시 닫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낙동강의 생태 환경 변화성을 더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라도 수문 개방 시간을 더 늘려야 한다.
환경부는 당초 계획보다 일주일가량 늘려 수문 개방을 연장했습니다.
보 개방에 따른 육상 생태계 등 추가 모니터링이 필요해서 한 일주일 정도 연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보 개방은 지자체와 지역 주민, 환경단체와 사전 협의를 거쳐서 결정한 데다 농업 용수를 공급해야 하는 만큼 수문 개방 기간을 추가로 연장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